에스엔에스로 가볍게, 말씀으로 강하게, 천구백삼십 말씀 묵상. 요셉이 백십 세에 죽으매 그들이 그의 몸에 향 재료를 넣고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 창세기 오십 장 이십육 절 말씀. 시간이 지나 요셉도 마지막 시간을 앞두고 있습니다. 요셉은 그의 아버지 야곱과 같이 가나안에 묻히기를 원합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셉을 메고 애굽을 떠나리라는 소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요셉은 아버지 야곱이 보여준 믿음의 삶을 따랐습니다. 애굽에서의 요셉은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애굽에서 장사된다면 바로에 비견될 만큼 화려하고 성대한 장례를 치르게 될 것입니다. 그런 요셉도 가나안을 바랐으니 그를 보는 이스라엘 민족들은 가나안에 대한 소망을 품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요셉이 이런 유언을 남길 수 있었던 것은 야곱이 이미 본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야곱이 가나안에 대한 열렬한 소망을 품으니 그 모습을 본 요셉 역시도 가나안을 바라게 됩니다. 그리고 가나안에 대한 소망은 대를 이어 내려가게 됩니다. 믿음의 본을 보인 야곱, 그리고 그 길로 따라 걸은 요셉. 야곱은 요셉에게 최고의 사랑을 주었습니다. 가나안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큰 복이 있다는 소망. 덕분에 요셉은 자신이 누릴 수 있는 모든 것을 마다하고 가나안을 꿈꿉니다. 야곱이 요셉에게, 그리고 요셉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소망을 물려줌과 같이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최고의 사랑을 주셨습니다. 용서가 의심될 만큼 큰 우리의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 달리셨음은 물론 천국이 있다는 것도 보여주셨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좋아 보여도 우리가 돌아갈 곳은 천국입니다. 예수께서는 천국이 우리의 집임을 보여주셨습니다. 세상을 떠나지 않으면 천국에 갈 수 없습니다. 예수를 따라 세상을 떠나 천국으로 돌아갑시다. 우리의 집에 참 평안과 안식이 있습니다. 에스엔에스로 가볍게, 말씀으로 강하게, 천구백삼십 말씀 묵상.